게 기적인 거야, 지금.
나는
이게.
누가 봐도
야, 누가 봐도 강호동이다, 진짜.
강호동 누가 내가 너무 이상하잖아.
완전히.
괜찮으려나?
탁구 동호회 분들이 어느 정도 레벨의 실력인지 감이 안 잡혀.
대진도 중요하단 말이야. 그쪽에 에이스가 누군지 몇 세 딱 가늠해야 돼서.
오케이, 오케이.
이야, 죽인다, 이거.
<laughs> 아, 진짜.
와, 대박. 이거 모르겠다.
아, 근데 너무 티나잖아, 이렇게. 기부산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. 보자, 보자, 보자.
예.
저, 우리.
전화 드릴게요.
화면 보여드릴까요? 잘 나오죠?
오케이.
형님, 제가 다녀오겠습니다.
빨리 창민아, 화이팅!
바로 전화 드릴게요.
화이팅, 그래.
아, 이거 괜찮을까요? 아. 일단 들어가서 저랑 몇 번 진짜 몇 번 치시다가 그래서 좀 쉬는 척 하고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한번 찍고 탁구. 저 근데 돈은 있으시죠? 제가 돈이 지금 없어가지고 탁구 비를 낼 게 없어가지고. 안녕하세요. 저 탁구 좀 그냥 좀 치러 왔는데.
여기서 치시더니.
아, 여기서요? 네.
같은 거야, 같은 거.
아이고. 아이고.
간단하게 주전부리 할 거 없나요? 아, 이런 거 이렇게 그래도 하나씩 씹어주면 기가 막히게.
형. 들리세요? 네네.
창민이 전화 왔습니다. 창민이 전화 왔습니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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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거의 정도에. 어머머머머.
우와! 우와, 말도 안 돼!
감독님 안 돼, 안 돼.
우와! 우와, 말도 안 돼!
감독님 안 돼, 안 돼. 서버를 역에도 서버를 넣었잖아.
서브를 뭐 이렇게 하는데요?
이쪽 반대로 넣어버리잖아요. 이거 수준은 레벨 1, 레벨 A 플러스 1이에요.
꼬마 있어, 꼬마. 와, 너무 잘한다, 창민아.
와, 너무 잘한다, 창민아. 성호 형, 우리 촬영 중인데요. 아, 우리 아까 그 예체능 촬영 중인데요.
어.
행사장 도착했어요?
가고 있어.
형, 여기 동호회 분들 지금 수준을 봤거든요?
어.
형, 행사하지 말고 빨리 연습장으로 가요.
어. 친구 중에 있잖아요. 그 영화배우도 하고 가끔 그 KBS 드라마에도 출연하는 그 영화배우 그 다란이라는 친구가 있는데, 조다란이라는 친구가 있어요.
누구?
조달환.
조달환.
네, 있어요. 인터넷에서도 이름 검색하면 나와요.
야, 이 스피커폰 해봐라. 연관 검색어에 조달환 탁구 나와 있네. 분명히 어디서 보긴. 아, 국민 배우 맞네, 국민 배우. 조달환 탁구. 우리는 탁구 잘 치는 사람이 우리 국민 배우.
창민아, 창민아. 지금 연기 들어갔어요. 전화 끊어버렸어요, 지금.
그런 연기
지금 그쪽에서 물어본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창민이가 그래서 지금 걸린 상황인데 되게 안 좋나 봐요.
왜 왔냐.
그래서 분위기로 가야 되는 거.